자, 다이아를 일단 준비해놨고요. 일단 정확한 거래소 통합에 관련된 내용이 없다고 하면 일단 컬렉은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맞죠? 컬렉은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풍색 같은 것들의 가격이 한 삼, 사만 다이아 정도의 형성이 되고 있어요. 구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는데, 이제 구서버 거래소 만약에 통합이 된다고 봤을 때는, 자, 일단 거래소 시세는 이렇습니다. 한개 경갑 투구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, 폭풍의 경갑 팔짜리가 한 오만 원 올라와 있어요. 그 말인 즉슨 나는 육짜리를 이제 삼, 사만 다이아 정도 세팅에 했는데 이제 구하기가 좀 쉬워진다. 어, 늦게 맞추는 사람 좀 유리하다라는 부분이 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템 같은 경우에는 좀 봐야 될 것 같다. 하늘검은 얼마나 되나요? 하늘 지팡이 팔짜리. 어? 아, 팔짜리는 그래도 귀하네. 하늘 세트는 좀 귀한 것 같아요. 무기가 팔짜리가 일단 없네요. 하늘 쌍검 이만 오천. 어, 칠짜리 이만 오천. 그리고 팔짜리는 그래도 많이 귀하다. 다행이다. 애차비 일, 이만 중개소 거래 통합되는 거 아닌가요? 전섭이 아니고. 일단 공지에는, 공지에는 애차비만으로 돼 있는데 거래소는 또, 어, 얘기가 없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정확하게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안녕하세요. 태초의 전쟁, 위, 그 위대한 사막 아살 연대기입니다. 애차빕 일, 이 통합필드와 통합거래소 오픈 일정 안 된다. 애차빕 일, 이 통합필드 거래소는 이월 십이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 오픈될 예정이다. 이거는 애차빕 일, 이만의 통합필드 아닌가? 이거는 글을 보면 애차빕 일, 이 거래소인 것 같은데. 자, 오픈 콘텐츠 전 서버 통합 거래소. 아, 보자. 원래 타섭들은 전 서버 통합 거래소인가요? 아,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하네. 애차빕 일, 이 거래소만 물품 등록이 제한된다는 거는 애차빕 일, 이만 합치는 게 아니고 타 서버는 전 서버 공유인가요? 거래소가, 통합 거래소가? 어떻게 되나요? 어, 딴 데는 전 서버 통합인데 애차빕만 아니라서 물품 등록이 제한이 되는 건가? 아니면 애차빕 일, 이만 되는 건가? 다 합치는 게 맞나요? 맞죠? 통합필드 전 서버라고 돼 있으니까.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 애차빕 일, 이가 통합필드 검은군도 된다 라고 되어 있고, 애차빕 일, 이 서버의 통합필드와 통합거래소는 이월 십이일 된다. 자, 여기까지는 애차빕 일, 이만 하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애차빕 일과 이가 군도가 되고 통합거래소 된다고 돼 있어요. 근데 요 밑에 애차빕 일, 이 서버, 어? 아닌데? 이거 통합이 아닌 거가 보는데?
건밤 군도 및 통합거래소 오픈 사전 안내 애차빕 일이랑 이만 돼 있는 것 같은데 제목이 전제가 이거 아닌가? 그러니까 여기 이게 때문에 이것 때문에 헷갈리는 거잖아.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건 전 서버 통합거래소 이것 때문에 좀 헷갈리는 거거든요. 여기에 대해서는 좀 정확히 문의를 한번 해보면은 좋을 것 같긴 해요. 요거는 좀 문의가 필요한 부분으로 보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 맞죠? 보세요. 차원군도 이벤트 시 애차빕 일, 이 서버는 또 월드 매칭 제외된대. 그러니까 군도 관련된 거는 월드 매칭 제외된다고 하고요. 통합거래소 준비를 위해서 물품 등록이 제한이 되는데 애차빕 일, 이가. 근데 구 서버는 다 통합이 되어 있고, 어, 업데이트 이후 거래소 등록되면 모두 유찰 처리된다. 소모된 은화는 반환되지 않습니다. 어, 요거에 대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애차빕 일, 이만에 대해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냥 내가 봤을 때 애차빕 일, 이만 내려달라고 보니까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또 업데이트 뉴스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다가오는 아스달연대기 삼백 일을 기념하여 이월 십이일 업데이트 직후 출석 이벤트를 통해서 정령 재합성권, 그리고 방어장신구 복구권, 그리고 탑승물 꿈돌 재합성권의 무기 복구권까지. 어, 저 같은 경우는 하늘검을 지을 수 있겠죠. 업데이트 일 일차의 방어구 복구권. 이러면 나는 폭풍 투구도 받을 수 있네요. 장신구는 뭐 하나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, 아, 무기는 나중에 지르면 될 것이고 어차피 귀속이니까요. 어, 나 탑승물 관련된 것들 있고. 자, 합성 이력 구월 이십삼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어, 합성한 이력에 대해서 된다. 그러면 삼월 십일까지 혹시라도 신화도전을 하게 되면 신화를 원트 다 할 수 있는 상황이네요. 와, 근데 이거는 만약에 신서버에서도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상황 아닌가? 내가 봤을 때는. 맞죠? 조금 장판이 깔린 사람들이라면 충분히 도전을 해봄직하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 어, 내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데 나쁘지 않아. 나라면 신화도전을 한번 하고 난 뒤에 한 번을 더 얻는 거니까 신화도전을 가겠어. 야, 참 어렵다 어려워. 중복을 놔두는 게 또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겠어요. 일단 무기 외형부터 가자. 어.